상대 몸에다가 석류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그거를 먹는 그런 그 장난도. 네, 안녕하세요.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요, 상담 톡톡입니다. 남편과 저는 8살 차이가 납니다. 남편은 60이 넘었는데도 잦아들지 않는 성욕으로 자주 들이댑니다. 관계가 귀찮아서 싫다고 하면 남편은 짜증을 냅니다. 그나마 생리 중이라고 하면 남편이 이해를 해줍니다. 그래서 생리를 한다고 거짓말을 하기도 하니까 남편은 너는 도대체 한 달에 생리를 몇 번 하냐? 라고 되묻습니다. 그러게 이상하게 들쭉날쭉하네 하며 둘러대지만 진짜 큰일인 건 폐경이 오고 있다는 겁니다. 60이 넘으면 괜찮을 줄 알았는데 그칠 줄 모르는 남편의 성욕에 대응해서 남편의 마음을 상하지 않게 하고 싶은데 이젠 뭘로 핑계를 댈지 걱정입니다. 남편과 노년의 관계 거절하는 지혜를 들려주세요. 네, 그 평촌에 사시는 55세 주부라고 하십니다. 네, 어떠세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남편과의 관계를 좀 멋있게 하는 지혜를 알려주세요가 아니라 이거 거절하는 지혜를 가르쳐 달라고 하시는 거네요. 사실 제가 이런 쪽으로는 잘 모르는데요. 여러분 보세요. 남편과 저는 8살 차이가 납니다. 남편은 60이 넘었는데도 잦아들지 않는 성욕으로 자주 들이댑니다. 남편이 60이 넘었는데도 라는 말이 저는 좀 이해가 안 갔어요. 남자가 요새 60이면요, 청년이에요, 청년. 유엔에서도 그 발달 단계 다시 정했잖아요. 그래서 65세까지 청년이에요. 75세까지 장년이고 85세까지 중년이고 이제 95세까지가 노년이죠. 그리고 100살이 되면 좀 많이 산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하기로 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주변에 한번 둘러보세요. 60세면 사실은 할아버지라고 얘기하기 어려워요. 노인이라고 말하기도 어렵죠. 실제로 지금까지 통용되는 노인의 기준은 55세부터예요. 네. 그러면 제 앞에 앉아 계시는 피디님도 조금 <laughs> 곧 노인이 될 수도 있는데, 우리 사회에서 65세 이상을 노년이라고 하는 이유는 사회복지가 그때부터 이제 시작되기 때문이죠. 왜 지하철도 무료로 탈 수 있고, 여러 고궁이나 혹은 영화 관람 이런 것도 무료거나 반값으로 할 수 있기 때문인데, 사실 65세를 이제 노년으로 보기에는 너무 건강하고 너무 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의 입장에서는 나는 그렇게 성욕이 없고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이 남편의 성욕이 계속 살아있어서 계속 하자고 한다, 이건 정말 골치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겠지만, 객관적으로 볼 때 60세가 넘었고 이제 남자들도 왜 40부터 이렇게 테스토스테론이 1년에 1에서 3씩 뚝뚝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때쯤이면 좀 꽤 많이 떨어졌을 수도 있는데 여전히 이렇게 성욕이 생긴다는 건 굉장히 건강하다는 증거거든요. 사실은 굉장히 좋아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성욕이라는 건 사람마다 같지가 않아서 뭐 여자는 성욕이 없고 남자는 성욕이 강하다가 아니라 어떤 여자는 성욕이 강하고 어떤 여자는 성욕이 없는 거죠. 어떤 남자는 성욕이 강하고 어떤 남자는 성욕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남편이 성욕이 더 많고 아내는 성욕이 좀 적은 걸로 이렇게 된 거죠. 그러면 두 분이 협상을 좀 하셔서 그 횟수를 좀 맞추시는 게 좋죠. 그리고 양보다는 질을 좀 질적으로 멋있는 섹스를 하면 사실은 이 고민을 이야기해온 부인도 섹스를 기다릴 수도 있어요. 사실 멋있는 섹스를 경험하면 어떤 여자가 싫다고 얘기를 하겠어요? 그리고 섹스를 해서 좋은 쾌감, 좋은 만족은 남자보다 여자가 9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섹스에 있어서는, 오르가즘에 있어서는 여자가 남자보다 훨씬 더 축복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사실 좀 내 성욕을 좀 이렇게 부추기는 방법, 그 남편하고 좀 멋있게 섹스를 하는 방법, 성관계를 하는 방법, 이거를 좀 더 연구를 해보시면 어떨까. 그게 조금 더 긍정적인 대안이 아닐까요? 이 여자의 성욕을 좀 높이려면요, 여자의 성욕 감퇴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불행하다고 느낄 때, 내 결혼 생활이 좀 불행해. 그리고 남편과의 관계도 별로 좋지 않아. 그러면 성욕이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리고 지나친 친밀감. 이거는 이제 오래된 파트너, 일부일처제로 7년 이상 같이 살면 여자도 남자한테 성욕이 안 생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익숙해지는 거, 사실 이 성욕과 성관계와 사랑은요, 가장 중요한 게 호기심인 것 같아요. 상대에 대한 신비함과 호기심, 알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관심, 이런 것들이 살아있으면 그 사랑도 또 성관계도 여전히 살아있을 텐데, 그런 것들이 그냥 별로 재미가 없어지면 성관계도 사랑도 죽는 거죠. 그리고 이제 몸에 있어서 성교통 같은 거 느낄 때, 그리고 남편이 충분하게 애무를 안 해주기 때문에 좀 그 흥분이 많이 안 될 때, 이럴 때, 그리고 또 우울증이나 스트레스 같은 거 있을 때, 남자들은 좀 피곤하면 성관계를 하고 푹 자려고 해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사정하고 나면 프로락틴 분비가 막 되면서 갑자기 이렇게 골아떨어지는 그런 이 생리적인 기전을 갖고 있는데, 여자들은 사실은 성관계하고 나면 그때 이 오르가즘에서 분비되는 그 옥시토신이라는 것 때문에 남편하고 혹은 애인하고 이렇게 좀 더 왜 키스도 좀 하고 싶고 그 좀 이렇게 손도 좀 만지작거리고 싶고 그래서 눈을 바라보면서 얘기도 하고 싶고 이런 순간이 아주 짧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것들이 좀 남자하고 여자하고 차이가 있죠. 그리고 여자들 부족한 수면, 남자들은 좀 피곤하면 차라리 부부관계 섹스를 하고 푹 자야지 이런다면, 여자는 피곤하면 전혀 섹스 생각이 안 나고 성관계 하고 싶지 않은, 그리고 이제 자신의 어떤 성기능, 성욕, 성흥분, 성만족 이런 것들이 좀 저하되고 오르가즘 잘 못 느끼면 재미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나의 어떤 성욕을 이렇게 끌어올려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유산소 운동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산소 운동하고 나서 1시간 뒤에는 성욕이 좀 많이 올라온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여자도 남자도 그 성적인 흥분은 충혈이에요. 충혈. 남자는 충혈이 돼서 발기가 되는 거고 여자도 발기 현상을 겪는데, 보면 여러분들 왜 내가 흥분하면 가슴이 왜 커지고 뭐 유두가 딱딱해지고 그리고 성기에 충혈돼 갖고 굉장히 예민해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피돌기가 잘 되면 성욕도 좀 좋아집니다. 그래서 달리기나 자전거나 수영 등이 좋고요. 남자하고 마찬가지로 여자도 사이클링이나 혹은 왜 자전거를 너무 오래 타는 것은 사실은 성기능이 별로 좋지 않아요. 그래서 자전거 너무 오래 타고 사이클링 많이 하는 여자들은 이 클리토리스 성감이 좀 떨어져 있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떨어뜨리지만 적당한 운동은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좀 이렇게 올립니다. 그래서 그 적절한 운동을 좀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운동하면 엔돌핀이 이렇게 분비가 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스트레스로부터 좀 휴식하는 게 좋아요. 특히 여자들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잠을 좀 주무시고요. 그리고 하루 15분씩이라도 명상을 한다든지 음악 감상을 한다든지 요가 같은 것을 하면 성욕이 좀 증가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모험, 이거는 사랑과 그 어떤 그 성관계에 있어서 불을 붙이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파트너랑 어떤 뭐 왜 경기, 그 달리기 대회라든지 이런 거 같이 나가보는 것도 좋고, 왜 부부 대항보를 뭐 한다든지 테니스 대회, 테니스 경기를 한다든지 혹은 낯선 곳으로 여행을 간다든지 같이 하다못해 TV로 같이 어떤 왜 그 이기고 지는 그 경기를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성욕이 좀 올라간다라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솔직한 의사소통이 부부관계 질을 높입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얘기하는 것이 좋다고 해서 왜 상대의 막 비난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왜 관계를 더 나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어떤 감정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되면 저 같은 전문 상담가를 찾으셔서 셋이 같이 이야기를 하면 관계가 훨씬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욕을 높이는 음식도 있죠. 그래서 비타민 B5가 좀 좋다라고 얘기도 해요. 이거는 성호르몬 만드는데 좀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 뭐 닭고기나 소고기나 감자, 콩 같은 거에 많이 들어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사과나 석류 같은 것이 굉장히 왜 성욕을 좀 이렇게 높여주는, 그래서 석류 같은 거는 자연산 비아그라라고 얘기할 정도로 남자하고 여자한테 성욕을 부추기는 그런 음식이라고 얘기하고요. 먹을 때도 굉장히 왜 좀 그 에로틱하잖아요. 그 석류 같은 건. 그래서 뭐 여러분들 혹시 장난친다면 왜 이렇게 상대 몸에다가 석류 같은 거 이렇게 올려놓고 그거를 먹는 그런 그 장난도 해보면 좋습니다. 설마 더럽다고 <laughs> 생각하진 않으시겠죠? 그 깨끗하게 닦으면 되잖아요. 샤워하고 하면 되니까. 그리고 바질 향기가 성욕을 높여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 지중해라고 하니까 그리스나 혹은 뭐 터키나 이런 쪽의 매춘 여성들은 바질 오일을 향수로 사용하기도 한대요. 그게 이렇게 성욕을 높여주기 때문에 그렇다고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달콤한 향기, 이 향기는 우리들의 후각을 자극하고 특히 여자들에게는 이 후각이 굉장히 성감을 높이는데 영향을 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일랑일랑이라든지 약간 성감을 높여주는 그런 향기가 나는 그런 그 향초를 켜놓는다든지, 아니면 왜 그런 그 향기가 나는 걸로 샤워를 한다든지 그러면 훨씬 더 로맨틱하게 성욕이 살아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정 안 되면 산부인과 그 전문의들한테 가면 때로는 테스토스테론을 좀 이렇게 처방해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성욕을 부추기는 건 여자도 남자도 테스토스테론이 굉장히 열일을 하기 때문에 테스토스테론을 좀 처방받아보는 것도 괜찮은데, 이제 이 테스토스테론은 부작용 좀 있을 수 있어요. 여드름이나 뭐 털이 좀 난다든지 목소리가 계속 쓰면 목소리가 굵어진다든지 뭐 그럴 수가 있는데, 그런 건 의학 전문가들, 의사들하고 같이 상의하면서 그 외 용량이라든지 뭐 횟수라든지를 조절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사실 가장 좋은 건, 이 상담에 있어서 가장 좋은 건 남편의 성관계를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즐기는 것이죠. 그래서 횟수를 조절하는 거, 대화를 해서 나는 일주일에 한 번이면 너무 적당하다고 생각하니까 두 번은 좀 무리야. 그러면 한 번은 당신이 자위를 하든지 그래서 조절했으면 좋겠어 라는 것과, 혹은 뭐 같이 대체 운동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꼭 성욕이라는 게 꼭 섹스로만 풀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애무라든지 혹은 뭐 자위라든지 또 마사지 같은 걸로도 성욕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풀으셨으면 좋겠고, 또 한 가지 질문은 뭐냐면 왜 남편이 과도하게 요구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마 늘 배고프기 때문이 아닌가? 늘 요구해도 하지 않겠다고 얘기하니까. 어떤 그 미국의 코미디언은 남편들은 늘 섹스를 요구하고 아내들은 늘 섹스를 거부하는 게 현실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왜 남편이 이렇게 요구하기 전에 먼저 한번 요구를 하고 먼저 한번 더 하자 그러고 이렇게 좀 리드를 해보세요. 그리고 연달아 이틀을 한번 해보고 이렇게 하면 오히려 남편의 성적인 것들이 충만해지면 남편이 그렇게 요구하지 않고 기다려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상담을 해오신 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사실은 이 성관계에는 진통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멋진 성관계를 하고 나면 두통도 사라지고 생리통도 훨씬 덜해지고 요통도 사라지고 관절통에도 좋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실제로 왜 그 남편과의 성관계를 통해서 뭐 어떤 질환을 발견하기도 해요. 그래서 특히 암 같은 거. 그래서 왜 애무를 잘하는 남편이면 유방암 같은 거를 남편들이 발견해 주는 경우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왜 이 성관계를 하다가 삽입할 때 굉장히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그게 암의 그 징후였다는 시작을 그렇게 해서 찾았다는 거죠. 그래서 꼭 그렇게 그 왜 성관계를 나이 들었다고 안 할 건 아닌 것 같고, 사실 60이 넘어서도 남편이 건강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나를 찾는 건 굉장히 고맙고 나는 행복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전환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